너무 많은 시간 기다려주시고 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디포유 멤버분들 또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너무 다 감사드리고, 앞으로 아 삼월 공연은 저희가 날짜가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삼월 중에 네, 좋은 네, 근데 조금 더 좋은 극장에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칠, 팔, 구 아니에요?
그래서 주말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또 따로 공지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너무 좀 힘든데.
아, 마지막으로 또 인사하고 싶으신 말 있으세요? 네, 많이 하셨죠? 네.
아, 저 말 많이 한 것 같아요. 선천이가 오늘 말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서 선천이가 한마디 마지막으로.
춤을 많이 췄어.
아, 몸으로 많이 하긴 했네.
지금 아 뭔가 춤을 너무 많이 춰가지고 갑자기 <laughs> 몸이 뜨겁고 <laughs> 눈이 막 이렇게 터져요. 아 그걸 떠나서 아 루나 누나 진짜 오늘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 여기 와주신 분들도 루나 누나 축하해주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우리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아!
아, 그냥, 예. 네, 네, 만수무강도 하시고요. 아, 여기 즐기러 오셨으니까 이제 남은 시간 마음껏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내려와 주셔서.